어? 뭐야? 희귀가 바로 갔네? 유효 옵션 그래도 두 줄 이상은 좀 쓰고 싶긴 하거든요. 와, 미친!
저는 그냥 갈 수 없습니다. 아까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이네스의 예언 이벤트를 저희가 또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 뽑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로또 번호 추첨 갑시다 갑시다. 제발 삼삼칠 제발.
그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가 이제 세 벌이에요. 이 중에서 제가 번호를 세 개를 뽑아가지고 아, 공정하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집어넣을게요. 그리, 그렇게 세 번을 제가 뽑을게요.
자, 일단 중복도 일단은 다시 뽑아야 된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투명하니까 제가 안 보고 섞습니다.
제발 삼이 두 개 나오고 칠이 하나 나오면 돼요.
안 보고, 안 보고, 안 보고 할게요.
제발
안 보고, 안 보고 갑니다. 안 보고 한번 갈게요. 첫 번째 번호 준비합니다. 첫 번째 번호는
제발
본인들의 숫자들을 굉장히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중에 가장 제가 행운의 숫자를 드릴 수 있겠군요.
삼, 칠,
이 숫자는
칠!
칠입니다.
일단 하나 맞췄어요.
칠.
일단 칠 나왔고,
다시 넣습니다.
아 근데 이거 확률이 너무 낮긴 한데
다시 여기 넣을 거고요. 또 섞습니다.
삼이 두 개 나와야 되거든요. 아,
일부터 십까지 들어가 있는 세 벌입니다. 일부터 십까지 세 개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일단 칠입니다.
와, 일부터 십이면 확률이 너무 낮은데?
이네스의 예언 당첨 번호 두 번째 숫자입니다.
삼.
두 번째 숫자는 제가 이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고 어, 소위 완성형 숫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숫자입니다.
제발.
두 번째 숫자는
어?
삼입니다.
삼!
삼.
그럼 여기다 한 번만 더 삼 나오면 저 일 등 당첨이거든요?
삼입니다. 삼.
일단 칠 번, 삼 번 나왔고 지금 현재 삼 번이 하나만 더 나오면 돼.
다시 넣겠습니다.
지금 이 등은 확정이고. 제발
아, 왜 이렇게 다시 넣냐? 풍성해 보이려고. <laughs> 풍성해 보이려고. 그리고 이게 저게 맞아야 되니까, 뭐랄까 확률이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한 번만.
칠, 삼 두 개.
제발 삼 번 한 번만 더.
자, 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 숫자입니다.
제발.
이게 뭐야?
세 번째 숫자니까 삼?
글쎄요.
어...
제가 이 숫자랑 인연이 많은가요? 세 번째 숫자는
어! <laughs>
삼입니다.
삼삼칠!
삼이에요. 삼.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숫자 칠, 삼.
와, 일 등 당첨. 이거 번호 맞는 거 저는 살면서 처음이거든요?
아, 예언 당첨 번호에 아.
와, 이게 맞아버리네. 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삼 번 두 개 있고 칠이 하나 있거든요? 중복이 또 뜰 줄 몰랐어. 이게 삼삼칠이 나와서 일 등이 됐네요. 와, 이건 대박이다 진짜로. 와, 행복합니다. 그래 여러분들 그 쇼케이스 쿠폰 번호가 쿠폰 번호 여기 적혀 있거든요. 제가 영상의 댓글에다가 쿠폰 번호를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복사하셔서 여러분들이 쿠폰 번호를 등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쿠폰 번호를 등록하면은 이렇게 쿠폰 보상이 상자가 하나씩 와요. 이게 디렉터스 감사 선물이고 여기서 본인이 하나를 선택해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영웅 장비가 거의 맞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받자면 저는 해방자 반지를 하나 더 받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현재 해방자 반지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해방자 반지를 하나 더 받아가지고 삼 강을 한번 찔러 보도록 할게요. 자, 해방자 반지 받고 방금 로또 일 등, 아 뭐야, 방금 번호 일 등 당첨됐는데 여기서도 기분 좋게 삼 강이 성공할 것인가 갑니다. 제발 삼 강 붙어줄 수 있기를. Let's go. 오! <laughs> 미쳤다. 와, 삼 강까지 해방자가 붙었네요. 이거는 파란색 잉크 안 쓰고 초록이로 그냥 추가 피해 어, 두 줄 정도만 한번 달아볼게요. 어? 뭐야? 희귀가 바로 갔네? 유효 옵션 그래도 두 줄 이상은 좀 쓰고 싶긴 하거든요. 와, 미친. <laughs> 와, 추가 피해 세 줄 나왔네요. 이거는 그냥 쓰겠습니다. 와, 오늘 운 뭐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해방자 반지 원뿔인 거 추가 피해 두 줄, 현재 밑에 추가 피해 세 줄, 어, 이걸로 쌍반지 졸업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